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 이제 음력 6월달 각 띠별로 운세를 알려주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첫 번째 주제로 이제 쥐띠 운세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쥐띠분들 음력 6월달 좋지 않은 것이 있었으면 피하시고 주의하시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30살 병자생 96년생 분들 빠른 일정으로 인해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잃기 쉬운 달입니다. 업무나 학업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을 하겠고요. 침착하게 대처하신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잘 넘어가겠으나 지친 몸과 마음을 돌봐야 하는 음력 6월달입니다. 과도한 업무와 활동으로 스트레스가 생겨나겠고요. 충분한 휴식을 취하셔야 하며 또 금전적으로 지출이 늘어나겠습니다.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어요. 연애운은 비교적 평탄하지 못하겠고요. 소소한 다툼이 생기겠으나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어요. 음력 6월달 병자생분들 과로와 스트레스가 누적되는 음력 6월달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42살 갑자생 84년생 분들 생각하지도 못했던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이 생겨나겠어요. 분주한 가운데 기회를 얻게 되는 음력 6월달입니다. 직장인분들은 오랜만에 기지개를 켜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본인들의 능력과 실력을 충분히 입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콧노래가 저절로 흘러나오겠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와 문서 체결할 수 있는 문서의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금전의 운도 원활하겠고요. 연애운도 아주 좋습니다. 미혼자는 좋은 베프를 만나게 될 운이니 적극적으로 움직이셔야 되겠어요. 54살 임자생 72년생 분들 하늘에서 좋은 기운을 내려주는 음력 6월달이에요. 의욕과 에너지가 넘쳐나겠고요. 금전의 운도 왕성합니다. 하시는 일들이 진행이 원활하겠고요. 문서 이동도 들어와 있습니다. 문서 체결이 원하는 대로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형국이나 인간의 입설기설이 있습니다. 구설수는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어요. 66살 경자생 60년생 분들 기쁨과 즐거움이 함께 들어오는 음력 6월달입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도와주는 형국이고요. 금전의 흐름도 원활해요. 크고 작은 금전들이 들어와서 행복감을 더하겠습니다. 창업을 계획하고 계신다면은 음력 6월달에 시작의 운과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을 때 시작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음력 6월달 쥐띠분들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시라고 6월달 운세 알려드렸습니다.
이 원숭이띠는 음력 6월달에 무슨 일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원숭이띠 분들 음력 6월달 운세 많이들 기다리셨을 텐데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34살 임신생 92년생 분들, 마음의 중심이 깨지면서 이래볼까 저래볼까 하는 마음의 갈등이 들어오고요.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그런 형국이에요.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은 낭패를 볼 수 있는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현재 있는 자리에서 자리 보존을 잘 하셔야 되겠고요. 직장 내에서 구조조정이 있더라도 본인 맡은 바 묵묵히 업무에 충실하셔야 되겠습니다. 임신생분들에게 이동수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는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46살 경신생 80년생 분들, 안정되고 평안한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직장 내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는다든지 새로운 직책을 맡게 되는 그런 형국이에요. 하는 일마다 인정받게 되는 형국이고요. 인사받는 일도 생겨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금전의 흐름이 원활하겠고요. 안정된 수입으로 마음의 여유로워지는 음력 6월달입니다. 58살 무신생 68년생 분들, 이동수로 눈꽃 뜰 새 없이 숨가쁘게 돌아가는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출장을 간다든지 이사를 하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바빠지겠고요. 또 집안의 대소사로 인해서 바빠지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주위에서 도움의 손길도 생겨나서 쉴 새 없이 바쁜 한 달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교통사고를 조심하셔야 하는 음력 6월달입니다. 70살 병신생 56년생 분들, 행동과 말을 조심해야 되는 음력 6월달이에요. 사소한 말로 인해서 삼자대면하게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병신생분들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한 누구에게도 어떤 얘기를 듣더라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셔야지, 듣고 말을 옮기게 되면은 큰 낭패를 보시게 되겠습니다. 입설 귀설을 조심해야 되는 음력 6월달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본인 생각에는 중재를 시키기 위함이라고, 화합을 시키기 위함이라고 이렇게 하지만은 오해를 불러일으킨다 하는 그런 음력 6월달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음력 6월달 운세 잘 참고하셔서 유익한 한 달 되시라고 알려드렸어요.
이 용띠는 어떤 운세를 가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용띠 여러분, 음력 6월달에는 어떤 운기와 운세가 들어와 있는지 궁금하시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26살 경진생 2000년생 분들, 새로운 변화와 변동수가 들어와 있는 음력 6월달이에요. 이직을 원하셨던 분들 현재 근무하는 곳보다 더 나은 곳으로 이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고요. 이사수도 함께 들어와서 새로운 직장과 새로운 집에서 새마음 새 뜻을 갖게 되고 안정과 평화가 찾아오는 음력 6월달 되겠습니다. 자격증 취득을 원하셨던 분들도 문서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노력의 결실을 맺게 되는 음력 6월달이에요. 38살 무진생 88년생 분들 쉽게 해결되지 않았던 일들이 정리정돈이 되는 음력 6월달입니다. 머리 아파 속 썩었던 일들이 하루아침에 정리가 되고 짐을 덜어내는 형국입니다. 송사관재로 인해서 관청을 드나들던 분들도 해결 볼 수 있는 운이에요. 인간관계도 정리가 되는 형국이고요. 주변 정리가 되는 음력 6월달입니다. 조심하셔야 될 점은 건강이에요. 위와 관련한 질환을 치료받을 일이 생겨난다 해요. 각별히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50살 병진생 76년생 분들 주변의 지인이나 가족 관계 속에서 금전거래할 일이 생겨나겠습니다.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돈을 빌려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 들어오는 음력 6월달입니다. 경조사로 인해서 지출이 많이 생겨나겠고요. 상가집은 될 수 있으면 조의금만 보내시고 장례식장은 다녀오시면 불리합니다. 상문살로 인해서 고초를 겪게 되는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금전의 사기수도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하는 달이기 때문에 큰 금전거래는 불리하고요. 투자 계획이 있다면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될 수 있으면 다음 기회로 넘기시고 보이스피싱도 당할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금전을 각별히 조심하셔야 하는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62살 갑진생 64년생 분들 주변 사람과 말다툼과 시비수가 들어오는 그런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대수롭지 않은 일 때문에 신경전을 벌이게 되는 언성이 높아지면서 말싸움이 나는 형국이에요. 서로 간의 자존심 싸움까지 연결되는 형국이에요. 매사의 입장과 사항을 정확하게 전달하시고 규명해야 오해받는 일이 생겨나지 않겠습니다. 주변 사람이나 가족 간의 교류와 화합을 잘 이루어내야 하는 음력 6월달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 음력 6월달 편안하게 보내시라고 음력 6월달 운세 알려드렸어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